마하나임뉴스입니다. 아주 대단했습니다. 여러분 그 3월 1일 날 광화문 국민대회 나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또 영상으로 시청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전체 모습은 아마 보시지 못했을 겁니다. 제가 이제 그 영상을 하나 이제 받았는데요. 제가 조금 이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완전히 기네스북감이죠. 대단합니다. 국민들의 열망과 열정이 이렇게 대단할 줄 몰랐습니다. 더욱 아름다운 것은 말이죠. 하나님께서 그날 복을 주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복으로 생각을 합니다. 뭐 조나단 목사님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다고 그랬는데 왜 그러냐면은 말이죠. 비가 좀 오니까 이제 우산을 다 썼잖아요. 이거 보니까 형형색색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거 말이죠. 19년도에 10월달 그 이상인 것 같습니다. 구석구석 곳곳마다 말이죠. 차 있고. 저는 이게 청중 속으로 다니면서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요. 나중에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몸조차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통로 쪽에서는 말이죠. 참으로 대단했습니다. 그 말이죠. 여러분, 그 연단이 지금 세 계단으로 되어 있죠. 1층 있고 2층, 3층 뭐 구분하자면은 저는 이제 2층에 올라가서 취재를 했습니다. 단상을 보고 취재를 하고 이제 상대적으로 청중을 바라보면서도 취재를 했는데 말이죠. 강사들이 올라와서 연설할 때마다 물론 뭐 열정적으로 호응을 했는데, 전광훈 목사님 등단했을 때에 제가 그 청중석을 바라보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왜 어린아이들이 말이죠. 배가 고파서 어머니 젖을 빨 때에 간절한 모습으로 이렇게 바라보는 모습이 있죠. 단 한 사람도 말이죠. 제가 볼 때는 고개를 왼쪽 오른쪽 돌리거나 위를 쳐다보거나 밑으로 내리는 사람 전혀 보지 못했습니다. 그 말이죠. 수십만 명이 집중적으로 단상을 향하는 모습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주 전율을 느낄 정도였습니다. 그것이 말이죠. 강력한 집중력, 그리고 강력한 바램, 소원, 그 무엇을 열망하는 모습 대단했습니다. 아주 여러분. 여러분도 직접 한번 경호팀과 만약에 좀 한번 보시고 싶은 분들은 올라와서 말이죠. 직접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대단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뭐 사실 그 이제 주로 밑에서만 주로 있었는데 말이죠. 자주가 이 전광훈 목사님의 지도력이 진짜 대단하다. 그래서 이 7년간 제가 봤을 때 손현보 목사가 뭐 좀 뭐 하려고 그러지만은 이 아성을 말이죠. 절대 깰 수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말이죠. 영상도 영상이지만 직접 위에서 보니까 대단했습니다.
제가 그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에게 한번 제안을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3월 8일 날 말이죠. 이번 주 토요일 날 본인들이 나오기 어려우면은 부인이나 가족들에게 한번 광화문 현장에서 한번 나와보라고 한번 해보십시오. 그래서 만약에 된다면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은 뭐 저는 힘은 없습니다만은 경호팀과 얘기를 해서 그 단상 위에서 한번 청중들을 볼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제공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을 보면은 아, 헌법재판관으로서 내가 어떤 결론을 내려야 되겠다. 사실 법이라는 것은 50보 100보 아닙니까? 지금 말이죠. 경계선 위에 있습니다. 왼쪽 보면은 인용, 오른쪽 보면은 각하, 기각 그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여러분들에게 달려있는데 여러분 거기 와서 보면은 압도할 것입니다. 헌법소장 직무대리 문형배 그 진주대학원학교 동교동창들이 나와서 외치는 거 보셨죠? 자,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한번 참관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광화문 애국성도 저도 말이죠. 여러 사람들 얘기를 듣죠. 기독교인들도 있고 비기독교인들이 더 많다. 뭐 거의 비슷비슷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지금 보니까 말이죠. 우리 거기 가서 모이자. 점심은 어디서 먹고 이분이 마지막 기회야. 가서 힘을 보태야지. 아, 이런 분들 봤습니다. 가끔 이제 저보고도 댓글 달면서 현장에는 나옵니까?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 저도 물론 현장에 나갑니다. 그야말로 우리 광화문 애국운동이 없었더라면은 우리나라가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 지금 말이죠. 좌파 언론 그리고 종북 주사파 세력, 반국가 세력, 이런 놈들은 말이죠. 계속 전광훈 목사님을 다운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 전광훈 목사님이 그리고 대국분이 그들에게 가장 강력한 어떻게 보면 걸림돌이라고 그럴까요? 그러니까 자꾸 제거하려는 거죠. 뭐 서울 서부지방법원도 연결시키고 그런 와중에 같은 기독교인 손현보 목사까지 전광훈 목사님을 괴롭힌다고 그래야 될까요? 아니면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게 다 사단마귀 가는 짓이죠. 아마 3월 1일 날 집회를 통해서 전광훈 목사님으로 달려오던 사단마귀 귀신이 한 길로 오던 귀신들이 일곱 길로 도망간 줄 믿습니다. 손현보 목사도 이제 항복을 하시고요. 연합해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한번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보시고요. 마음껏 찬양하십시오. 그리고 자긍심을 가지시고 자부심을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는 3월 8일도요. 모두 모두 나와서 뭐 전광훈 목사 얘기한 처럼 한 사람이 10명씩 데리고 나와서 전도해서 꽉 찰 수 있도록, 비록 연단 가까이는 가지는 못하더라도 멀리서라도 음성 들을 수 있도록 우리 대국본 지도부 측에서도 곳곳에 emphasis 잘 해서 많은 사람들이 연단을 바라보지는 못하더라도 화면이라도 바라보면서 마음을 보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광화문 영상 2분 42초 분량인데요. 여러분 보십시오. 자부심을 가지십시오. 이렇게 하도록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